십억에 가까운 빚을 지게 되면서 제 인생에 가장 큰 위기가 왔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자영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의 스폰서님을 손님으로 만나 애터미를 알게 되었습니다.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제 가슴이 더 뛰기 시작했습니다. 미친 듯이 열정적으로 애터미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사업 초반에요. 어떤 리더님께서 로얄 승급식에서 오천만 원을 받으시고 스피치를 하시는데요. 나도 빨리 저 자리에 가서 빚을 갚고 싶다라는 꿈을 꾸었습니다. 얼마 전 제가 로얄마스터 승급을 하면서 받은 오천만 원으로 그 빚을 갚았습니다. 하루에 로얄 프로모션과 직급수당이 칠천만 원 정도 통장에 딱 찍히더라고요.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. 현실은 오천만 원을 갚아야 하잖아요. 그래서 통장을 십 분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인사를 했습니다. 그만큼 일반적인 직장에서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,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일을 애터미에서는 가능합니다.